안녕하세요. 김미혜의 공연과 사랑에 빠지다 김미혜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에 왜 왔을까요? 바로 연극 열흘간의 비밀 텐을 보러 이곳에 왔습니다. 카페 옆에 공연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조금 놀라셨죠? 이곳은 대학로 솔나무길에 있는 스타시티 지하 일 층입니다. 과연 열흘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짜잔! 오늘도 분장실이 빠질 수 없겠죠? 열흘간의 비밀, 연극 텐의 분장실은 어떤 모습일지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곳이 바로 연극 텐의 분장실입니다. 열흘간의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분장실을 보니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여러분 함께 둘러보실까요? 네, 그러면 열흘 동안의 비밀을 파헤쳐보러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공연 끝나고 만나요.
너 이거 집착이야. 여자가 눈치가 없으면 자존심이라도 지켜.
아, 저기 오빠.
경도 못하고 자식아.
야, 이게 전염병이냐, 옮기게 그냥. 아, 아우 간지러 그냥.
옮길 수도 있어 바닥은.
어우, 어, 어.
아이고, 하필이면 하고만 거 지금 왜 손바닥을 물리고 앉아있냐고 이거.
그러니까 내 말이 이놈의 모기 새끼 손바닥 피가 뭐가 맛있다고 진짜.
아이고 참. 매달려는 거야?
도대체 왜 못 가게 하는 거야?
네 나이가 서른둘이야. 이제 아빠 옆에서 살면 좋잖아. 연애도 좀 하고. 언제까지 그렇게 일에만 매달려 살 거냐고.
좋은 기회라니까요.
안 돼, 못 가. 이 애비 두 눈에 흙이 들어가기까지 절대 안 돼. 지금까지 연극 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흘간의 비밀 연극 텐 배우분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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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흘간의 비밀 텐입니다. 텐. <laughs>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 문화뉴스 독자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아, 예. 저는 준호 역을 맡고 있는 김동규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혜영 역을 맡고 있는 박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텐에서 멀티맨을 맡고 있는 허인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네, 벌써 시작부터 분위기가 이렇게 뜨겁네요.
아, 예. 뜨거웠나요?
<laughs> 저 뜨겁습니다.
<laughs> 아, 네.
어, 우선은 어, 텐 연극 어떤 연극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텐 하면 일단 십이잖아요. 숫자 십. 십 일 동안 어떤 한 두 남녀가 만나서 일어나는 그 사랑 이야기인데요.
네.
그냥 일반적인 십 일 동안 일어나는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요. 그 프로그램을 위해서 한 혜영이라는 인물에게 십 일 안에 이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어하는 준호와 그리고 뭐 영국을 가기 위해 십 일 안에 어, 그 준호라는 인물에게 차이려고 하는 그 두 인물이 만나면서 서로 예, 생기는 그 일들을 다룬 이야기인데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에피소드로 시, 시작되다가 나중에는 서로 그 십 일 안에 진심을 서로 느끼고 실제로 사랑을 하게 되는, 예, 그런 아름다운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름다운 로맨틱 코미디 이야기.
네.
서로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남녀가 만나서 결국에는 한 마음이 되는 거네요.
네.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입니다.
네.
어, 여자 배우분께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극 중에서 혜영. 네, 대단하십니다. <laughs> 정말 많이 망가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배우인데 어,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 이 대본을 받으셨을 때 좀 걱정이 되거나 그런 마음은 없으셨는지.
음, 오히려, 어, 오히려 더 잘 망가져 줘야 돼, 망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laughs> 어떡하지라는 그런 고민이 더 컸고요.
어, 네.
어, 망가지는 거에 대해서는 뭐 두려움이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네. 왜냐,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준호가 더, 준호의 마음도 확실히 더 보여지고, 저도 역시 목적이 더 뚜렷해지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와, 정말, 정말 멋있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들 한번 정말 꼭 보러 오세요.
네.
<laughs> 지금 굉장히 얌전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극 중에서 얼마나 다른 모습을 보여주실지 네, 여러분 꼭 한번 보러 오십시오.
네. 네. 아, 네.
네.
그렇다면 이제 남자 배우님께 질문 좀 드릴게요.
네.
극 중에서 혜영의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정말 극 중에서 혜영과 같은 여성분이 실제로 있다면 <laughs> 네, 벌써부터 웃음이 나옵니다.
아, 네. 네.
실제로 있다면 만날 수 있을까요? 단 십 일이라도. <laughs>
아, 그, 그, 만약 거기 십 일 안에 그런 여자라도 같이 뭐 대화를 하거나 이러면서 실제 저는 다른 그 이면적인 망가지는 모습보다 거기 안에서 이 여자의 진심을 봤기 때문에 나중에 그 프로그램이 아닌 진짜 사랑에 빠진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 사람의 진심을 보게 된다면 실제로 사랑에 빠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
뭔가
<laughs> 너무, 너무, 다른 쪽, 다른, 다른
아직 준호가, 준호야, 아직.
그러게요.
쪽.
아니,
<laughs>
아직 준호가.
굉장히 막 포장을. <laughs>
네.
어떠세요? 실제로 만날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못 만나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못 만납니다.
네. 네.
근데 이거 굉장히 점수 따려고 포장한 거예요. 포장한 거예요. 굉장히 포장을 잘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에요.
혹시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약간 이제 주사가 좀 심한 그런 친구를 봤는데,
어,
술에 취한 사람.
그쵸. 그런데 좀 많이 봤는데 굉장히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아, 못 만날 것 같아요.
어, 그렇군요. 음, 네.
저 확실히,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못 만납니다. 예.
<laughs> 여러분 정말 다른 남, 두 남자의 다른 대답이었어요.
네.
네, 진심이기에.
네.
<laughs> 네, 그렇다면 이 연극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좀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저희 공연 도중에 대사에도 나오는 건데요. 음, 사랑의 시작은 순간이고 찰나일 수 있지만 그 사랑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은 약속이고 믿음이라는 메시지를 좀 관객분들한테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저도 그 대사를 들을 때, 아, 이거 기억해놔야 되는데? 이거 나중에 물어볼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정말, 정말 주옥 같은 대사인 것 같아요.
네.
약속과, 믿음과 신뢰?
그렇죠.
네, 약속. 여러분 지키세요. 네, 뭘 지킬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마지막으로 저희 문화뉴스 독자분들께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건 순간이고 찰나지만 <laughs> 여러분들이 이 공연을 보러 오실 거라고 약속하고 믿습니다. 예. <laughs> 텐 파이팅!
네, 파이팅!
<laughs>
사랑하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 아직 사랑의 시작이 안 되신 분들, 그리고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저희와 함께 하시면 이 팔십 분이 가장 즐거운 한때가 아닐까 또 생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 이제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옵니다. 예, 설레이고 싶은 분들, 사랑하고 싶은 분들, 열흘간의 비밀 텐에 초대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오세요.
네, 이렇게 배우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텐도 많이 부흥하시고 또 여러분들 각자 각자 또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텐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오세요.
많이 보세요. 후후.
문화생활엔
문화뉴스!
어, 목말라.
아니, 저, 뭐 마실래요?
아메리카노 무카페인으로요?
네, 무카페인.
아, 저 살쪘죠?
네?
녹차 마실까요?
네, 녹차.
아, 머리야.
음.
두통에 국화차라던데.
네, 국화차.
아니야, 라떼 마실까?
네, 라, 음.
<laughs> 미안해요, 자꾸.
아니에요. 음.
더운데 콜라 마실까?
아, 고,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혜영아, 몸 생각해야지. 그러면 주스?
음.
콜라? 주스 콜라? 어느 것을 마실까요? 띵동댕.
콜라!
똥주스.
네, 주스.
어떤 주스 마실까요?
음.